네. 여러분 또 뵙네요. 우리 어제는 우리 영적 서밋에 대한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어, 저번 주 강단 메시지잖아요. 이게 우리가 한 주씩 우리가 밀려서 이렇게 어린이 예배를 하고 있는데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근심이 뭔지는 아시죠? 네, 그렇죠. 걱정. 우리 정의를 굉장히 잘 내려요. 네, 우리 어, 서연이가 어, 걱정이죠. 걱정. 그러니까 일이 잘 해결되지 않을 때 막 우울하고 답답하고 속상하고 그런 근심이라고 합니다. 근심. 그죠? 여러분의 근심은 뭐가 있나요? 제가 이제 제 생각으로 한번 여러분들의 근심을 한번 사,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의 근심은 뭘까? 일단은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과의 갈등이 아닐까 싶어요. 엄마가 있겠죠? 엄마와의 갈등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또 아빠도 있겠죠. 아빠. 그죠? 어, 엄마 아빠하고 이제 어, 잘 스트레스 받을 때가 있잖아요. 언제 스트레스 받아요? 여러분이 뭘 하고 싶은데 못하게 할 때 스트레스를 받을, 받을 겁니다. 근데 보통 여러분들이 뭘 하고 싶다고 하는 건 뭘 하고 싶을까요? 그렇죠. 뭘 보고 싶죠. 유튜브도 보고 싶고 뭐 재밌는 것도 보고 싶고 계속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데 이분들이 어떻게 해요? 못하게 하죠. 절제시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죠. 근심이 될 수 있겠죠. 자, 학교에 갔습니다. 선생님께 인정받고 잘 이렇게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선생님께 꾸중 들을 때도 있고 선생님과의 관계가 잘 안 돼서 근심될 때가 있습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영향을 주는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들이 항상 같이 다니는 누가 있어요? 친구 있죠? 여러분 친구 많나요? 아, 친구 별로 없어요. 네. 제가 이제 요즘 세대 친구들하고는 제가 이제 잘 뭐 소통하지 못하겠지만, 선생님, 저 전도사님 때는요, 어, 이렇게 건물들, 높은 건물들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비례, 비례동이라고 아시나요? 네, 여기 비례동에 있을 때 전도사님이 아주 애길 때 전도사님은 자전거 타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자전거를 타고 어디를 간 줄 아세요? 옥천을 갔다 왔어요. 초등, 여러분 초등학교 일 학년 손 들어보세요.
네네네. 우리 상철이 나이 때 네발 자전거도 아니고요. 네발 자전거가 있던 양쪽에 두 바퀴를 떼고 그 자전거를 가지고 어딜 가, 하여튼 뭐 비슷한 나이 때 전도사님이요, 옥천을 갔습니다. 자, 누가 제일 근심할까요? 네, 부모님께서 <laughs> 엄청나게 근심하셨어요. 그날 옥천에 간 날 제가 아홉 시에 들어왔어요, 저녁에. 여러분들 지금 세대에 여러분들 상상할 수 있을까요? 상상할 수 없죠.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자전거를 타고 옥천을 갔다 왔다니요. 상상할 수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들 이 그 근심은 <laughs> 가, 가보라고 얘기한 게 아닙니다. 가보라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누군가의 근심이 있습니다. 항상 근심이 돼요. 네. 그러면 이 근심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행동하시나요? 만약에 엄마 아빠와 엄마랑 갈등이 있다. 그럼 보통 여러분 어떻게 해결하세요? 먼저 용서를 구하십니까? 아니면 조용히 기다리십니까? 아니면 엄마가 먼저 화해를 할 때까지 기다리십니까? 먼저 화해하십니까? 선생님하고 했을 때는, 아니면 친구랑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세요? 이런 관계 속에서, 이걸 관계라고 하잖아요. 이 관계 속에서 이 근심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 관, 이 관계 속에 있는 근심을 여러분들이 해결하기 위해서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죠? 수많은 근심들이 있거든요, 사실 사람들에게는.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은 근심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근심할 필요가 없을까요? 근심할 거리가 매일 있는데, 그죠? 매일 근심할 거리가 있는데 왜 우리는 근심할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나요? 정말 근심에 대한, 근심해야 될 대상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 어, 우리가 정말 인간으로서 근심해야 될 것은 뭔지 아세요? 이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가장 근심해야 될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들은 사실상 근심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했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믿는, 아까 찬양에 보니까 청, 뭐 성부 하나님은 나를 만드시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성부 하나님이 누굴 만드셨다고요? 근데 여러분 어디서 태어났어요? 여러분 병원에서 태어났잖아요. 보건소에서 태어나신 분 있잖아요. 근데 성부 하나님이 만드셨다고요? 맞습니까? 맞아요? 왜, 왜 그러시죠?
그렇죠. 맨 처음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했잖아요. 그죠? 그 사람이 창조한, 하나님이 창조한 사람이 대대손손 이어졌죠? 그렇습니다. 원래 인간을 회복한 사람에게는 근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어, 아멘. 정확한 타이밍에 하셨어요. 원래 인간을 회복한 사람은 근심할 필요가 없다. 근데 왜 저는 근심이 되나요? 왜 저는 계속 근심이 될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이요, 이 하나님과 함께하면 근심이 없는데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왜 떠났을까요? 그렇죠. 사단에게 속아서. 그래서 어떻게, 뭘 지었어요? 죄를 지었습니다. 이걸 우리는 원죄라고도 하고 근본 문제라고도 합니다. 언약이, 언약과 하나님과의 언약이, 어, 언약적 관계가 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고 사단에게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그 상태로 빠져났기 때문에 뭐가 계속할 수밖에 없어요? 근심할 수밖에 없어요. 모든 게 근심이야. 하나님과 있을 때는 근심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떠나자마자, 자, 여러분, 완전 갓난 애기가, 말도 못한 애기가 엄마 품을 떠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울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밥은 어떻게 먹으며, 기저귀는 누가 갈아주며, 어? 잠은 어떻게 잘 거며, 완전 지금 멘붕이죠? 멘붕 상태가 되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완전히 멘붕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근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오늘? 하나님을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어요. 근심할 거 없죠. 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을 믿으니 근심하지 말고 나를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여기서 나는 누굴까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자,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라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나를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다. 그러면 예수님을 믿으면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자, 보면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됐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 이 문제 때문에 깨졌다고 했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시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유일한 길이에요. 이걸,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영원한 근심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에요. 근데 이 예수님이 유, 유일한 길을 해결하기 위한 일을 하셨는데 그게 무슨 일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십자가 사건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 네.
예수님 성경 말고 지구에 있어요.
네, 지구에는, 아,
내려왔는데 죽었어요.
지구에만 계신 게 아니고 세, 어디에나 계시죠. 성령으로요. 여러분과 함께. 자, 다 끝나고 질문 받겠습니다. 나, 나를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이 근심할 필요가 없는 사람인데 마지막으로 왜 근심하지 말라고 했냐면 무엇으로 함께 하시니까요? 자, 어디서 많이 들어본 거 아니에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그렇지. 삼위일체죠. 성삼위 하나님이죠. 그러면 종합하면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뭐 할 필요 없다? 근심할 필요 없다. 여러분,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가는 길에 골목에 아주 무서운 형아들 세 명이서 눈을 부릅뜨고 돈 뺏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지나가는데 갑자기 어깨 동무를 착 친한 척을 하더니 너 조금 따라와. 너 얼마 있어? 너 돈 없으면 없는 대로 맞고 돈 나오면 나오는 대로 한 대씩 맞는다. 이렇게 어깨 동무를 해가지고 무섭게 분위기를 잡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무섭게 나오면
근데 그렇게 해서 어떻게 여러분의 어떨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근심되죠? 근심됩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아, 나 분명히 이 세 명의 형아들이나 이 세 명의 언니들한테는 맞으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근심되죠. 근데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아는 형 중에, 아는 언니 중에 몸무게가 이백 킬로그램 나가는 아는 형이 있어요. 엄청 커. 근데 근육질이야. 살도 아니야. 힘도 엄청 세. 근데 그, 그 형이 우리 주혁이랑 뭐 우리 상철이들을 너무 이뻐해. 아, 주혁아, 우리 상철아, 혹시라도 학교에서 누구 괴롭히는 사람 있으면 형한테 얘기해. 왜요? 몇 킬로예요? 이 형 몇 킬로예요? 이백 킬로그램. 든든해요? 안 든든해요? 그, 그 형 이름이 뭐냐면, 만약에 백승희 형이다. 그러면 다 알아. 전, 전 학생이 다 알아. 그러면 그 세 명 골목길에 현 형이 우리 와가지고, 야, 돈 있어 없어? 이렇게 했는데, 그 뭐라고 하면 돼요? 백승희 형 알아 몰라? 그럼 뭐라고 해요? 어, 그, 이, 아, 그 이백 킬로그램 나가는 형?
그래, 넌 패스. 어. 든든해요, 안 든든해요? 든든하죠? 든든하죠. 근데 전, 어, 진짜로 만약에 걸려가지고 제 이름을 말하면 안 됩니다. 안 통해요. 그럴 때는 있는 거 주세요. 그냥 주고 그냥 집에 가세요. 알겠죠? 네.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여자들도 똑같아요. 완전 싸움 잘하는 언니 내가 아는데 나 그 누나 그 언니 동생이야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돼요? 어, 오케이, 패스. 드. 자, 든든하잖아요. 자, 더 든든한 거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마음속에 누가 계신다고요? 성령님이 계세요. 이 성령님은 어떠한 능력이 있는 분일까요? 이백 킬로그램 뭐 이 정도가 아니고요.
무한키로, 무한키로.
성삼위 하나님은 같은 분이라고 하셨죠. 같은 분. 이 성령님께서는요, 모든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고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오신다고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하나님. 성령을 통해서는 안 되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시 공간을 초월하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그 성령님이 누구 안에 있다고요? 내 안에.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신대요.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보혜사라는 표현을 했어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의 카운셀러. 아까 그 이백 킬로그램 되는 형이 문제 있어? 문제 있어? 아니요. 저, 아, 이거 문제 있어요. 이게 뭐예요? 상담, 상담한 거죠? 그죠? 성령님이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성령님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님, 제가 이런 문제가 있고 이런 근심거리가 있는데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고 기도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들으신다고요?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근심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뭐냐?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과 성령님이 누구와 함께 하니까요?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뭐 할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까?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 여러분이 해결하지 못하는 근심거리가 있으면 성령님께 기도 한번 해보세요. 기도해보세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겁니다. 어, 한 주간 여러분들이 근심에서 벗어나서 참 행복을 누리는 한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근심거리가 가득한 세상에서 참된 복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자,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마음에 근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또 성령을 믿어서 근심할 필요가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매일매일 누리고 인지하는 우리 렘넌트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